<clears throat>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광고를 끝까지 봐주시면 돈이 됩니다. <laughs> 조금 힘들더라도 시간을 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것이 저를 도와주시는 길입니다. 오늘은 저희 전후사회에 크게 경축할 일이 많이 생기는데요. 지난주에는, 지난주가 아니죠. 이번 주에네. 이번 주에 윤석열 대통령의 그 취임식에 그 서운이, 이렇게 채운이라고 그러죠. 무지개 구름이 떠올라 가지고 굉장히 그 상서로운 기운이죠. 그거는 그 서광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상서로운 기운이 떠올라서 우리 국민들에게 희망과 뭔가 기대감을 크게 갖게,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게 했는데요. 또 오늘은 좋은 소식이 또 들려왔습니다. 우리 국가보훈처장, 우리 전우들의 그 모든 책임을 지고 있는, 지원을 하고 있는 국가보훈처장의 박민식 전 국회의원인데요. 이분이 참 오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분의 프로필을 내가 어디야, 네이버에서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네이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이버 들어가 보니까 어디 봅시다. 이렇게 박민식 전님은 1965년도 11월 20일생이고 항상 58세 만 56세 56세 국가보훈처장으로 이번 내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학력상을 보니까 서울대학교 외교학 학사, 부산대학교 부속고등학교 출신이고요. 국정감사 NGO 모니터단 국정감사 최우수위원이고 대한민국 헌정우수상 32대 국가보훈처장으로 19대 국회 전반기 정무위원 간사하고 19대 후반기 법제사법위원회, 19대 정보위원회, 그리고 19대 미래창조방송통신위원회, 새누리당 부산시당 위원장, 국가보훈처장을 22년 5월달에 받았는데요. 이분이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우리 월남전 파병 용사의 자녀분이십니다. 놀라시죠? 우리 박순유 중령 정부사에서 그 참전 전체 작전 나갔다가 집 자체 이렇게 크게 B40을 당해 맞아가지고 돌아가셔가지고 돌아가신 분의 그 자녀인데요. 그분이 돌아가실 때 이 우리 처장님이 7살이었답니다. 그래서 잘 모르고 있는 거를 우리 전우들이 잘 아시는 전우들이 그동안에 그 전사 그를 가르쳐 드리고 또 친하게 가까이 지내면서 우리 전우 사회에 18대 국회의원 시절에 뜻있는 국회의원 백군기 이언주 의원들과 함께 가족사랑을 발족하셨고 월남전에 참전한 전우들의 포괄적 특별법을 발의해가지고 공청회 개최했는가 하면 유족으로 월참회 발전을 위해 남달리 노력하셨다는 그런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대가 큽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를 바라고요. 이분의 내용을 보면요. 잠깐요. 내용을 보면은 박민식 57 국가보훈처장 내정자는 보훈가족 전몰 공격 미망인 아들로 외교가를 거쳐 법조계와 정계의 경력을 쌓았다. 서울대 외교학과 재학 중이던 1988년 외무고시 합격하여 외무부에서 일하다가 1994년에 사법시험에 합격, 1996년도부터 검사로 근무했다. 검사로도 11년간 활동하면서는 국가정보원 도청사건 주임검사로 신건, 임동원 전 국정원 등을 직접 조사하는 등 저돌적 수사력을 인정받아 불도저 검사라는 별명을 얻었다. 아주 훌륭하신 분이죠. 이는 2008년 한나라당에서 거물급 중진 삼선 현역 정형근 의원을 제치고 부산 북구 강서구 갑 공천을 따낸 뒤 제18대 국회의원이 됐고 2012년 제19대까지 재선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2015년부터 18년에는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 소속 투수였던 고 최동원을 기리는 최동원 기념사업회 이사장을 맡은 이력도 있고요. 부친 고 박순효 중령은 베트남전에 참전해 전사를 하셔가지고 한충원에 안장되어 있고 7살이던 박내정자를 포함한 6남매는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보훈가족인 박내정자는 2012년 재선 성공 후 보훈처에 보낸 메시지에서 국가유공자 및 유족들의 복리 증진과 이분들의 나라 사랑 정신을 널리 알리고 본받을 수 있는 사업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다짐한 바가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경선 캠프에서 기획실장을 맡았고 당선 후인 지난 3월 24일 당선인 특별보좌역에 임명됐다고도 합니다.
최근 분당갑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하겠다고 했다가 안철수 전 대통령직 인수위원장의 전략공천과 맞물려 뜻을 접었는데요. 의원 시절 국회 정무위 여당 간사를 했고 첫 의원 출신 정치인 보훈처장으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보훈처장의 첫 정치인 출신 보훈처장이 기록될 전망이랍니다. 하여튼 이번에 우리가 기대하는 바가 크고 그런 바가 너무 또 커서 실망을 하지 않을까도 <laughs> 걱정이 되는데요. 당장 이분이 서울지방보훈청에 보훈처장의 사무실이 서울 사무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5월 23일 날 서울 보훈청 앞에서 집회를 하게 되면은 어쩌면 이분을 만날 수 있는 기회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보훈청 앞에서 집회를 한다고 해가지고 무슨 뭐 이렇게 성투하는 이런 집회가 아니고 박민식 보훈처장의 취임을 축하하는 그런 축하 집회 겸 우리가 이제 그 지난번에 그 5월 말일까지 5월 뭐 31일까지인가 뭐 이의를 제기하게 되는 해외 파병의 날 명칭과 해외 파병의 날 기념일에 대한 이의 제기를 그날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해외 파병의 날이란 것은 우리 월남전 참전 유공자법에는 6.25 참전과 월남전 참전 두 참전 용사들을 위한 참전 유공자법이 있는데요. 월남전 참전 유공자법도 자도 그 월남 참전 유공자법 안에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참전 유공자의 날을 정하도록 되어 있는데 거기에다가 뭐 해외 파병의 날로 한다 뭐 이렇게 잘못되어 있었어요. 그게 이제 내가 볼 때는 민주당 집권, 지금도 민주당이 뭐 국회를 3분의 1을 뭐 거의 차지하고 있지만은 뭐 과반수 이상을 차지하고 있지만은 그때 나온 게 아닌가. 그래서 지금 그리고 또 베트남 뭐 외교부에서 또 뭐 반대를 하고 고엽제에서 반대를 했다. 고엽제가 반대할 때는 그때는 그 고엽제의 위력이 정말 대단할 때죠. 월참은 뭐가 그때 생기기도 전이니까 고엽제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었죠. 더군다나 월참은 고엽제는 그 당시에 는 고엽제가 우세할 때 월참이 있는지 없는지도 뭐 없을 때예요. 그때는 아예 법인 등 참전 유공자법 만들 때 고엽제 도움을 받았다고 보면 됩니다. 물론 여러 가지 방해도 있고 제한도 있었지만은 다 나름대로 사연이 있겠죠. 그래서 하여튼 간에 그 해외 파병이 아니고 우리는 월남 참전입니다. 월남전 참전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그 월남 참전자에 이렇게 하는데 저는 월남전 참전자란 말을 잘 입에 익질 않아요. 월남 참전 유공자, 월남 참전 용사. 왜냐하면 참전이 들어가면 전쟁에 참전한 거지, 월남전 참전 이렇게 전이 두 개씩 들어가는 거는 우리 문법상으로나 우리 작문상에도 그게 어울리지 않는다. 나는 이렇게 생각해서 월남 참전하면은 월남전에 참전한 것이다. 이것이 월남 참전 용사의 날과 또 그 유공자의 날 두 가지로 또 이렇게 여론조사를 해보니까요. 여기 한번 보니까 월남 참전 유공자의 날로 된 것이 한 것이요. 유공자의 날보다는 용사의 날을 더 좋아하더라고요. 저도 유공자의 날을 좋아했는데 유공자의 날로 하자고 한 건의를 했었는데요. 여론조사를 전후 여러분들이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뜻밖에도 용사의 날을 좋아해요. 그래서 저도 가만히 생각하니까 유공자라는 거는 어차피 다 유공자죠. 저기 뭡니까, 무공수훈도 유공자고 고엽제도 유공자고, 뭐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보니까 월남 참전 유공자의 날이 34%, 월남 참전 용사의 날이 58%, 해외 파병 용사의 날은 7%밖에 안 돼요. 그래서 참전 용사의 날이 압도적으로 많다. 그리고 지난번에 내가 월남 참전 안 하고 그냥 해외 파병 용사의 날로 물어보니까 해외 파병 용사의 날이 64%, 해외 참전 유공자의 날이 25%밖에 안 돼요. 그래서 해외 참전 용사의 날이 더 전우들이 선호한다. 그렇게 보이고요. 이게 지금 1300명 내지 1400명의 불과 일주일도 안 된, 며칠 안 된 그 사이에 그 여론조사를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상당히 정확한, 일반 여론조사 1000명 뭐 이렇게 여론조사 하기 어렵죠. 우리는 유튜브를 통해서 아주 쉽게 여론조사를 하기 때문에 얕볼지 모르지만 이건 우리 전우들의 그 실상을 그대로 마음을 그대로 알리는 거기 때문에 참전 용사의 날이 맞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 9월 25일 주월사령부가 창설한 날이 9월 25일이고 이동외과 병원이 월남에 도착해서 국기를 개항한 날이 9월 25일이라 가지고 9월 25일이 선호할 것이다 하고 생각해 가지고 제가 여론조사를 해보니까요.
단군 이래 최초로 월남전 참전을 위해서 부산항을 출항한 날이 9월 11일이라고 합니다. 그날하고 해외 이동외과병원 월남 참전 국기 개항 및 주월사 창설한 9월 25일하고 해외 파병의 날 제정법을 통과시킨 5월 29일하고 여론조사 해보니까요. 9.11이 78%, 9월 25일은 의외로 9%밖에 안 나와요. 그리고 5월 29일은 13%. 그래서 압도적으로 9월 1일, 9월 11일이 의미가 가장 크다. 그래서 부산항을 출항하는 세계 단군 이래 세계 최초로, 한국 <laughs> 역사 최초로 부산항을 출항한 날은 정말 9월 11일이라면 그날은 기억에 영원히 남을 날이다. 저도 동의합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그날은 뭐 미국의 9.11하고 아픈 역사, 아픈 날하고 뭐 같이 되기 때문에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것이 절대 안 될 이유가 없다. 9.11은 미국의 그 불행한 날이지만 우리 한국의 또 뭐 좋은 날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뭐 미국하고 우리하고 나라가 다른데 왜 미국의 눈치를 봐야 되고 왜 미국의 국경일에 맞춰야 되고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전우들은 9.11을 미국의 9.11이 아니고 우리 월남 파병의 날을 9.11로 정하는 걸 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월차 그 해외 파병의 날을 월남 참전의 날, 그리고 5월 29일을 9월 11일로 2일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우 여러분의 성원과 그날 전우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셔야 돼요. 5월 23일 날 제가 그 12시, 오후 1시부터 시작해 가지고 2시, 3시까지 보훈청 앞에서 행사를 하고, 그 다음에 3시, 4시에는 그 행사 차량을 한 대를 계약을 했습니다. 행사 차량을 계약해 가지고 5톤 차량인데요. 좀 싸게 했어요. 우리 전우가 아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내용도 별도로 방송을 하겠습니다만은, 거기서 행군을 도보로 해서 대통령실 그 정문 앞까지 결국 한 200~300m도 안 되기 때문에 이동해 가지고 그 앞에서 하고 하루에 두 개를 다 처리하는 걸로 뭐 집중적으로 이렇게 하는 걸로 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가 필요합니다. 많은 참여, 그야말로 한 10,000명 정도는 참여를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옛날에 330 4.16 때에도 월참에 그 방에, 월참에 못 나가게 막 공문도 보내고 전화도 하고 하는 방해 속에서도 한 2, 3천 명이 나왔었어요. 이번에도 한 방해하지 말고 한 10,000명 이상 나와줘야 우리 전우들을 위하는 길이다. 그래서 월참에서는 절대 방해하지 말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충성!